한일 가요톱텐쇼 박서진 자주빛 엽서. 여름밤 최고의 무대. 감동의 대폭발. 안녕하세요. 답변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보랏빛 감성으로 꽉 채운 보양식 무대로 올여름 시청자들의 심장을 시원하게 적십니다. 오늘 칠월 사일 방송될 엠비엔 예능 한일 톱텐쇼 오십오 회는 여름 특집 내 귀의 보양식 편으로 꾸며지며 박서진을 비롯한 트로트 대표 주자들이 뜨거운 감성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예고했습니다. 박서진, 현역가왕 쉬영 뽐내다. 자주빛 엽서로 여름밤 감성 저격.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현역가왕의 소속으로 출격, 감성을 직격하는 선곡과 몰입도 높은 무대로 여름밤 분위기를 압도할 예정입니다. 특히 하얀 수트를 입고 별표 별표 자주빛 엽서 별표 별표를 열창한 그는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섬세한 무대 연출로 사전 공개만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은 절제된 표정 연기부터 절절한 손짓까지 섬세하게 표현하며 감정의 장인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웃음을 내려놓고 진심을 꾹꾹 눌러 담은 이번 무대는 보양식이라는 테마에 맞춰 한편의 감성 드라마처럼 구성됐습니다. 내 귀의 보양식 특집, 시청자들에게 힐링 선사. 내 귀의 보양식 특집은 여름철 더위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치유와 위로를 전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제작진은 감성과 웃음, 에너지가 공존하는 무대를 통해 힐링을 전달하고 싶었다며 박서진, 전유진, 박현빈을 비롯한 출연자들의 진심 어린 무대에 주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시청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밤 한일 톱텐쇼에서 박서진 씨의 자주빛 엽서 무대 얼마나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상을 공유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보랏빛 감성으로 꽉 채운 보양식 무대가 올여름 시청자들의 심장을 시원하게 적십니다. 일 일 방송될 엠비엔 예능 한일 톱텐쇼 오십오 회는 여름 특집 내 귀의 보양식 편으로 꾸며지며 박서진을 비롯한 트로트 대표 주자들이 뜨거운 감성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예고했습니다. 현역가왕 박서진, 감성장인 면모 입증할 보랏빛 무대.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현역가왕 소속으로 출격, 감성을 직격하는 선곡과 몰입도 높은 무대로 여름밤 분위기를 압도할 예정입니다.
특히 하얀 수트를 입고 보랏빛 엽서를 열창한 그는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섬세한 무대 연출로 사전 공개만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은 절제된 표정 연기부터 절절한 손짓까지 섬세하게 표현하며 감정의 장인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웃음을 내려놓고 진심을 꾹꾹 눌러 담은 이번 무대는 보양식이라는 테마에 맞춰 한편의 감성 드라마처럼 구성됐습니다. 내 귀의 보양식 특집, 음악으로 전하는 치유와 위로. 내 귀의 보양식 특집은 여름철 더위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치유와 위로를 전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제작진은 감성과 웃음, 에너지가 공존하는 무대를 통해 힐링을 전달하고 싶었다며 박서진, 전유진, 박현빈을 비롯한 출연자들의 진심 어린 무대에 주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시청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서진의 보랏빛 엽서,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한 폭의 시. 박서진이 이번 한일 톱텐쇼에서 선보일 별표 별표 보랏빛 엽서 별표 별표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한 폭의 시와 같은 무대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보랏빛 엽서는 이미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명곡이지만 박서진 특유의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이 더해져 원곡과는 또 다른 깊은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하얀 수트를 입고 무대에 선 그의 모습입니다. 이는 보랏빛이라는 곡의 감성적인 분위기와 대비를 이루며 시각적으로도 강렬한 인상을 남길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손끝 하나하나 절제된 표정 속에 담긴 감정선은 곡의 서정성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을 완벽하게 몰입시킬 것입니다. 박서진이 그동안 보여줬던 활기찬 퍼포먼스나 재치 있는 모습과는 또 다른 오직 감정에 집중한 감성 보컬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름 특집, 지친 마음을 달래줄 음악적 처방전. 내 귀의 보양식이라는 특집 테마는 단순히 여름 무더위를 식혀주는 시원한 음악을 넘어 지친 현대인들의 마음을 음악으로 치유하겠다는 기획 의도를 담고 있습니다. 제작진의 말처럼 이번 방송은 감성과 웃음, 에너지가 한데 어우러져 시청자들에게 힐링을 선사할 것입니다. 박서진이 부르는 보랏빛 엽서는 이 음악적 보양식의 핵심 메뉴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깊이 있는 감성 표현은 마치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처럼 시청자들의 마음속 깊이 스며들며 복잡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음악으로 온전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번 특집에는 박서진 외에도 전유진, 박현빈 등 다양한 트로트 가수들이 총출동합니다.
각자의 개성과 매력이 넘치는 이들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다채로운 음악적 즐거움을 선사하며 여름밤을 뜨겁고도 감성적인 에너지로 가득 채울 것입니다. 특히 현역 가왕으로 이미 실력을 입증한 박서진은 이번 한일 톱텐쇼를 통해 한층 더 성숙해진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박서진의 진심, 무대 위에서 꽃피우다. 박서진은 데뷔 이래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며 팬들과 소통해왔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에는 항상 진심이 담겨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 내 귀의 보양식 특집 무대 역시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게 음악에 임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웃음을 내려놓고 진심을 꾹꾹 눌러 담은 그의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공감을 선사하며 음악을 통한 치유라는 이번 특집의 본질적인 메시지를 가장 잘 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력 과시를 넘어 곡이 가진 메시지와 감정을 온전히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가 가진 뛰어난 표현력과 곡 해석 능력은 보랏빛 엽서라는 아름다운 곡과 만나 시너지를 발휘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여름밤의 추억을 선물할 것입니다. 팬들은 이미 사전 공개된 짧은 영상만으로도 그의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이고 있습니다. 한일 톱텐쇼, 음악 보양식으로 시청자 마음 사로잡을 준비 완료. 한일 톱텐쇼는 그동안 다채로운 특집과 무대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이번 내 귀의 보양식 특집은 특히 여름철 지치기 쉬운 심신의 활력을 불어넣는 음악적 처방전이 될 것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서진을 비롯한 트로트 스타들이 선보일 진심 어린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위로와 함께 즐거운 에너지를 선사하며 다시 한번 한일 톱텐쇼의 저력을 입증할 것입니다. 방송을 통해 펼쳐질 박서진의 보랏빛 감성 무대는 올여름 가장 기억에 남을 음악 보양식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진정성 있는 무대 연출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어루만져 줄지 일일 방송될 한일 톱텐쇼가 더욱 기다려집니다. 과연 박서진은 보랏빛 엽서로 여름밤 시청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물들일까요? 그의 무대를 통해 얻게 될 치유와 위로의 감동은 과연 얼마나 깊을지 본 방송에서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성장인 박서진, 보랏빛 엽서로 여름밤 감성 저격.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현역가왕의 소속으로 출격, 감성을 직격하는 선곡과 몰입도 높은 무대로 여름밤 분위기를 압도할 예정입니다.
특히 하얀 수트를 입고 보랏빛 엽서를 열창한 그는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섬세한 무대 연출로 사전 공개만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은 절제된 표정 연기부터 절절한 손짓까지 섬세하게 표현하며 감정의 장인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웃음을 내려놓고 진심을 꾹꾹 눌러 담은 이번 무대는 보양식이라는 테마에 맞춰 한편의 감성 드라마처럼 구성됐습니다. 내 귀의 보양식 특집, 음악으로 전하는 치유와 위로. 내 귀의 보양식 특집은 여름철 더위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치유와 위로를 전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제작진은 감성과 웃음, 에너지가 공존하는 무대를 통해 힐링을 전달하고 싶었다며 박서진, 전유진, 박현빈을 비롯한 출연자들의 진심 어린 무대에 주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시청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일 톱텐쇼의 인기 비결, 여름 특집을 통해 본 프로그램의 진화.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다양한 주제와 특집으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내 귀의 보양식 특집 또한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여름이라는 계절적 특성을 살려 지친 몸과 마음을 음악으로 위로한다는 기획 의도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합니다. 프로그램의 성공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양한 출연진 조합, 현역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이 출연하여 신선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는 트로트 팬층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어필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음악적 깊이와 감성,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곡에 담긴 사연과 출연진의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특히 박서진이 보랏빛 엽서에서 보여준 감정의 장인 면모는 이러한 프로그램의 지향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웰메이드 무대 연출, 음향, 조명, 영상 등 다채로운 무대 장치와 연출을 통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보는 재미를 더합니다. 하얀 수트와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박서진의 무대 연출은 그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시청자 소통, 프로그램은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거나 시청자 사연을 소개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청자들과 소통하며 팬덤을 더욱 견고히 합니다. 보랏빛 엽서에 담긴 의미, 박서진 음악 세계의 확장.
박서진이 이번 특집에서 선택한 곡 보랏빛 엽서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감성 표현 능력을 한층 더 확장시켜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애틋한 가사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명곡입니다. 박서진이 절제된 표정 연기와 절절한 손짓으로 이 곡을 소화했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곡의 서사와 감정을 온전히 이해하고 표현하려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보랏빛이라는 색깔은 흔히 신비로움, 그리움, 몽환적인 감성을 상징합니다. 박서진이 보랏빛 엽서를 통해 펼쳐낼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 마치 한편의 감성 드라마를 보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장구의 신으로 대표되던 그의 파워풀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컬리스트로서의 섬세한 감성을 오롯이 드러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름밤, 한일 톱텐쇼가 선사할 음악적 힐링. 여름은 활기차고 뜨거운 계절이지만 동시에 지치고 나른해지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내 귀의 보양식이라는 테마는 이러한 여름날 시청자들에게 음악이 선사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음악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이러한 음악의 치유력을 적극 활용하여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공감과 위로, 출연진들이 진심을 담아 부르는 노래들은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공감과 위로를 전달합니다. 특히 박서진처럼 감성 표현에 뛰어난 아티스트의 무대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정서적 보양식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에너지, 감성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지친 일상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끝으로 한일 톱텐쇼는 박서진의 보랏빛 엽서 무대를 통해 올여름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감성, 웃음, 에너지가 어우러진 이번 특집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음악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과 한일 톱텐쇼가 함께 만들어낼 내 귀의 보양식이 시청자들의 여름밤을 어떻게 물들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박서진, 한일 톱텐쇼 여름 특집 내 귀의 보양식 출격. 보랏빛 엽서로 시청자 심장 적신다. 음악 박수 혼탁한 세상, 귓가에 울리는 음악은 당신의 눈물마저 위로합니다. 음악 지별의 아픔마저 감싸 안는 가수 박서진이 보랏빛 감성으로 꽉 채운 보양식 무대로 올여름 시청자들의 심장을 시원하게 적십니다. 칠월 일일 방송될 엠비엔 예능 한일 톱텐쇼 보회는 여름 특집 내 귀의 보양식 편으로 꾸며지며 박서진을 비롯한 트로트 대표 주자들이 뜨거운 감성과 강렬한 퍼포먼스를 예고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은 현역가왕의 소속으로 출격, 감성을 직격하는 선곡과 몰입도 높은 무대로 여름밤 분위기를 압도할 예정입니다. 특히 하얀 수트를 입고 보랏빛 엽서를 열창한 그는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섬세한 무대 연출로 사전 공개만으로도 뜨거운 관심을 모았습니다. 무대 위 박서진은 절제된 표정 연기부터 절절한 손짓까지 섬세하게 표현하며 감정의 장인 면모를 입증했습니다. 웃음을 내려놓고 진심을 꾹꾹 눌러 담은 이번 무대는 보양식이라는 테마에 맞춰 한편의 감성 드라마처럼 구성됐습니다. 내 귀의 보양식 특집은 여름철 더위에 지친 시청자들에게 음악을 통한 치유와 위로를 전하고자 기획됐습니다. 제작진은 감성과 웃음, 에너지가 공존하는 무대를 통해 힐링을 전달하고 싶었다며 박서진, 전유진, 박현빈을 비롯한 출연자들의 진심 어린 무대에 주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일 톱텐쇼의 인기 비결, 다채로운 음악적 보양식. 한일 톱텐쇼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넘어 다양한 주제와 특집으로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재미와 감동을 선사하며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번 내 귀의 보양식 특집 또한 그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여름이라는 계절적 특성을 살려 지친 몸과 마음을 음악으로 위로한다는 기획 의도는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기에 충분합니다. 프로그램의 성공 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양한 출연진 조합, 현역 트로트 가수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뮤지션들이 출연하여 신선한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는 트로트 팬층을 넘어 일반 대중에게까지 어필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음악적 깊이와 감성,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곡에 담긴 사연과 출연진의 진정성 있는 감정 표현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특히 박서진이 보랏빛 엽서에서 보여준 감정의 장인 면모는 이러한 프로그램의 지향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웰메이드 무대 연출, 음향, 조명, 영상 등 다채로운 무대 장치와 연출을 통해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높이고 보는 재미를 더합니다. 하얀 수트와 손끝까지 감정을 실은 박서진의 무대 연출은 그 대표적인 예시입니다. 시청자 소통, 프로그램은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거나 시청자 사연을 소개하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시청자들과 소통하며 팬덤을 더욱 견고히 합니다. 보랏빛 엽서에 담긴 의미, 박서진 음악 세계의 확장. 박서진이 이번 특집에서 선택한 곡 보랏빛 엽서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과 감성 표현 능력을 한층 더 확장시켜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곡은 서정적인 멜로디와 애틋한 가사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명곡입니다.
박서진이 절제된 표정 연기와 절절한 손짓으로 이 곡을 소화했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곡의 서사와 감정을 온전히 이해하고 표현하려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이를 보여줍니다. 보랏빛이라는 색깔은 흔히 신비로움, 그리움, 몽환적인 감성을 상징합니다. 박서진이 보랏빛 엽서를 통해 펼쳐낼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음악 감상을 넘어 마치 한편의 감성 드라마를 보는 듯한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장구의 신으로 대표되던 그의 파워풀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컬리스트로서의 섬세한 감성을 오롯이 드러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름밤, 한일 톱텐쇼가 선사할 음악적 힐링. 여름은 활기차고 뜨거운 계절이지만 동시에 지치고 나른해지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내 귀의 보양식이라는 테마는 이러한 여름날 시청자들에게 음악이 선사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음악을 통한 스트레스 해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마음의 평화를 얻는 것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이러한 음악의 치유력을 적극 활용하여 시청자들에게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제공할 것입니다. 공감과 위로, 출연진들이 진심을 담아 부르는 노래들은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이 스며들어 공감과 위로를 전달합니다. 특히 박서진처럼 감성 표현에 뛰어난 아티스트의 무대는 듣는 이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정서적 보양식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에너지, 감성적인 무대뿐만 아니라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는 시청자들에게 활력을 불어넣고 지친 일상에 새로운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한일 톱텐쇼는 박서진의 보랏빛 엽서 무대를 통해 올여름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음악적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감성, 웃음, 에너지가 어우러진 이번 특집은 단순한 예능을 넘어 음악의 진정한 힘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박서진과 한일 톱텐쇼가 함께 만들어낼 내 귀의 보양식이 시청자들의 여름밤을 어떻게 물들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여러분은 올여름 어떤 음악으로 마음의 보양식을 채우고 싶으신가요?